이걸 넘기가. 오케이. <laughs> 미안해. 이거 안 돼? 미안해. 나이스. <laughs> 여기라도 하면 되지 뭐. 자, 유튜브 어린이 선비 그지 안녕 안녕. 자, 왜 이렇게 있냐면 오늘 할 게임은 슈퍼 쏘리, 사과하는 게임인가봐. 그래가지고 요렇게 입고 왔어요. 응? 죄송, 이제 그럴 일은 없어. 경력직 아니야. 자, 슈퍼 쏘리래. <laughs> 주인공 봐. 양복 입고 있어. 응? 해볼게요. 슈퍼 쏘리. 왜 사과하고 있어? 회사인가봐. 상사인가봐요. 꾹 누르고 있다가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뭐가 똑같아? 이따가 쏘리 미안한 백 이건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가볼게. 갔다가 뻥 했다가 한 바퀴 돌고 타. 된 거야? Clear. Next. 자, 오피스. 했다가 <laughs> 상사 날라가기를 하네. 어? 이야 그거 같다 그지? 죄송하다가 이야 이야 이거 같다 그지 그지? <laughs> 힘든데?
WWE를 시작하는가?
됐다 됐다. 아, 자, 배 봐. 아우, 뱃살 봐 뱃살. 오케이, 이런 식으로다가 success. <laughs> 근데 뭐 때문에 사과를 하는, 사과는 이유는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자, 뭐 때문에 사과하는지 모르겠네. 자, 이번에는 어디서 하는 거야? 냉장고야? 어쩌죠? <laughs> 아니 씨, 이거 좀 잘해야겠네. 아, 이걸 어떻게 이걸 <laughs> 어떻게 사과를 해? 너무 높은데? 아이씨, 아니, 된 건가? <laughs> 됐나? <laughs> 안 된겨? 스코어는 됐는데 포즈와 사람이 안 되고. 낮게?
저 사람 허리띠 좀 하고 싶다고 게임에서 시위하는 건가요?
그냥 그대로 박어? 됐나? 깽겨? 이렇게 깼어, 깼어. 아, 어떻게 깼어. 자, 이런 식으로. 아니 뭐야, 이번에는 화이트보드. 아니, 왜 이렇게 높은 데서 소리를 해? 이거 너무, 너무, 넘어가. 참, 이거 안 돼. 왕점프를 해야 돼. 왕점프를. 이거 넘어가, 어떻게 넘어가지? <laughs> 이건 소리. <laughs> 됐어. 됐어, 이미 이 정도면 받아줘! <laughs> 이거 은근히 어려워. 이렇게 있으면 안 돼? 이 포즈가 이게 넘는 게, 아이고. 이 정도면. 쏘리 플러스 300. 됐다, 됐다. 아, 굳이 화이트보드를 넘을 필요는 없었네. 아, 요 자세로 마무리 돼야 되는구나. 근데 뭘 잘못한 거야, 그냥. 어? 넥스트. 아이고, 너무 높아. 오, 너무 높아. 오, 와우. <laughs> 날라가기를 해버렸다. 자, 다시. 우와우, 오, 오, 아유, 아, 포즈가, 포즈가, 됐다.
나이스. 자, 만치즈. 예, 인 사과 중에는 오케이. 근데 스테이지 오피스 몇 가지 있어? 오케이. 두 바퀴 돈다 이번에. 오케이, 두 바퀴. <laughs> 예, 두 바퀴. 와, 어? 포즈가 왜? 아니, 이 정도 포즈면 괜찮은 거 아니야? 두 바퀴나 돌았는데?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 한 바퀴. 아, 두 바퀴. 오케이. 아, 돌아, 돌아, 돌아. 야, 돌아, <laughs> 돌아, 돌아. 받아줘, 사과를. 아, 포즈가 마음에 안 드나 봐. 샤! 야, 이씨. 으이씨. 하나, 둘, 기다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830. 대충 감 잡았어. 자, 이번 많이 높네. 우와, 씨. 잠깐만, 이거. <laughs> 이거. 잠깐만. 잠깐만. 한번 하고, 다시 한번. 아니야, 이거. 저 앞에서 해야 되나? 여기서 사과를 받아줘. 여기서 사과를 받아줘. 여기서 받아줘. 에이씨. 이야, 이거 어떻게 넘어. 오씨. 사과를 받아줘, 여기서. 야! 아, 다 왔는데. 아, 자세, 자세. 오케이, 됐다, 됐다. 오! <laughs> 이번에는 바뀌었네. 집에서도 사과를. <laughs> 이거 와이프분인가 봐. 술 먹고 늦게 들어왔나 보다. 이 한국. 자, 이 사과를 집에서도 하네. 홈. 오케이. <laughs> 자, 한 판에 사과했어요. 자, 집구석에서 자, 와이프분한테 술 처먹고 아주 늦게 들어왔나 봐요. 자, 집에서도 사과를, 언제나 사과를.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날라가기를. <laughs> 아이고, 와이프 날라가 버렸다. <laughs> 아이, 말 소리 질러. 참나. 아니, 왜 저래? <laughs> 가정폭력이라니. 와이, <laughs> 또 까불. 아니, 또 날라자 그래.
케인님 아무리 아내가 미워도
왜? 두 바퀴! 오케이, 됐다, 됐다. 아, 자, 다 됐는데. 아, 자꾸 그냥 공중 콤보를 뛰어. 오케이, 됐다. 오케이, 됐다, 됐다. 시간. 나이스. <laughs> 뭐야, 이거는. 와이프 어디 있어요? 잠깐만, 이거 집 밖에 창문으로 나가는 거야? 어? <laughs> 잠깐만, 창문 밖. 아니, 저기 있어. 야, 이거 다치지, 이거는. <laughs> 다쳐요. 이거 다치지, 이거. 아우, 자, 창문. <laughs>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가! 넘어가, 넘어가! 여기서 하자. 여기서 자자. <laughs> 잡시다.
<laughs> 죄송, 뭔 죄송해. 자야지 그냥 저기 여기서 사과를 받아. 어? 씨, 한 바퀴, 두 바퀴, 아우, 오케이, 됐다. 아우, <laughs> 아, 힘들어. 아우, 되게 빡세네 이거. 됐다. 아, 방향이 좀 그런가? 나이스. 이 정도까지는 봐주나 보네요. 자, 이번에는 뭐야? 어린이한테 사과를 하지 왜? 뭐 공원에서 뭐 잘못했지? 아니, 공원에서 뭘 잘못했? 아니, 공원에서 뭘 잘못했어? 자, 바로 성공했어요. 야, 왜 어린이한테 사과를 하냐고? 이거 뭐야, 이거 친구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니, 어이, 아이고, 아니 저 친구 저거, 아이 친구 그네 뭐냐고? 아유, 무슨 <laughs> 친구, 저 친구. <laughs> 야, 나를, 야, 이거를 더 같이 넘어버려. 아니, 사과하고 있는데 친구는 그네를 무슨 이렇게 위험하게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타고 있어. 아, 저 걸리적거려 쟤. 됐나? 씨. <laughs> 야, 나를 같이, 야, 같이 지금 뭐해 지금? 야, 이게 뭐야? 사람을 매달고 돌고 있어. <laughs> 소리 다. 아니 뭐야, <laughs> 진짜 뭐야, 꽂혔어 머리가. <laughs> 아, 진짜 왜 이거 뭐야 이거. 아, 어렵다 이거. 넘어가. 넘어갔어. 여기서 자세 잡자. 제가 자세 잡. 자세 잡아. 자세 잡아. 아, 자세 잡아. 자세. 까. 아, 너무 뒤로 가. 아, 좀 앞으로. 아, 아, 아우. 너무 뒤로 가. 앞으로. 앞으로. 아우. 오, 됐다. 아, 아, 아. 아, 방향이 반대야, 씨.
許してください。
나이스 성공. 3790점. 와, 성공했어요. 받아줬어, 아들이. 아이고, 이번엔 쇼핑몰에서 뭐야, 직원한테, 아이, 뭐 이렇게 사과를 많이 해. 이거 어디까지 있어, 이거. 미안. 하이힐로 밟고 있어.
申し訳ございま
아, 이거 뭐야, 이거. 가시 뭐야, 밑에 뭐야, 이거. 어머! <laughs> 가시 맞으면 안 되나 봐. 이거 어디까지 있는 거야, 이거? 아, 아우, 씨. 쫙! 아우, 가시.
하차 자숙 대기방인가요? 이번엔 뭘 잘못해서 자숙하실지 궁금하네요. 흐흐.
여기서, 여기서, 야, 여기서 받아줘. 여기서 받아줘. 받아줘, 여기서. 아이씨, 받아주지. 대롱대롱 매달렸는데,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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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どうかお許しください。
아, 아씨, 겨우 됐어. 아, 봐봐, 이게 뭔 전략이 필요? 이게 저 아무런 전략 없어. 그냥 방금 어떻게 된 건데 그냥 우연찮게 된 거야 그냥. 아, 나 짜증나 죽겠어 정말. 이게 뭐야, 뭐 에스컬레이터에서 이거. 오히려 여기가 훨씬 낫네. 봐봐. 아, 너무 옆다군가? <laughs> 이거 봐봐. <laughs> 오히려 이건 금방 깰 것 같아. 어? <laughs> 이거 됐어! 봐봐! 아까 거기가 너무 이거 완벽하다, 완벽. 그지? 응. 아이고, 이거 언제까지 가는 거야? 이분은 여기야. 이거 또 뭐야, 여고생이야? 학생한테 뭐 또 경찰이 왜 있지? 설마 나쁜 짓 했어? 카메라 뭐지? <laughs> 카메라 왜, 핸드폰 왜 들고 있지? 지금 때가 시대가 어느 때인데 지금, 어? 시대가 어느 때인데, 몰카를 찍고 있어? 몰카 찍었나봐요. 핸드폰 들고. 이거는 사과로 끝낼 문제가 아닌데, 이거는 범죄인데. 자, 근데 폭행까지. 핸드폰을 들고 폭행을 하고 있어. 특수 폭행까지. 몰카가 문제가 아닌데 폭행을 하고 있는데 이거 좀 힘든데. 오케이, 받아줘.
誤解です。
얼굴 쳐박았어.
でも申し訳ありません。
<laughs> 자, 여고생에게. <laughs> 경찰, 그지? 이게 사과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야, 그지? 아니, <laughs> 경찰서에 잡혀왔는데, 그러니까 그게 몰카 범죄가 그게 사과한다고 될 문제냐고 그게. 그리고 경찰서 왔는데 사과한다고 될 문제가 아닐 텐데 이거 경찰한테 사과한다고, 아니 경찰한테 사과를 왜 하지? 그러고 이거 웃기네. 나름 스토리가 있네. 450점. 뒤에서라도 받아줘. 여기서 받아줘. 90도. 왜 안 멈춰? 멈췄잖아. 어디가? <laughs> 아니 어디가? 사라지면 어떡해? 아, 자꾸 떼굴떼굴 어디로 자꾸 사라져. <laughs> 아니, 어디 사라지냐고. 어우, 야, 받아줘 이거. 대롱대롱. 아, 아깝다. 딱 테이블에서 딱 해야 되나 보다. 바로 발을. 아, 자세가 여기서 바닥에서 받아줘. 또 절로 뒤로 가겠다. 받아줘. 이거 받아준다. 이거 받아준다.
僕はやっていません。
나이스.
そうです。
어떻게든 성공하면 돼요. 철퇴 뭐야 저거. <laughs> 참나. 경찰서에서 사과한다고 끝날 문제가 아니야.
공중에 떠있는 정장 입은 남자.
저 철퇴는.
공중에 떠있는 정장 입은 남자.
오케이, 철퇴 내가 넘어갔어.
공중에 떠있는 정장 입은 남자.
800점? 800점.
시간 끌기. 오케이, 됐다, 됐다. 완벽하다, 씨.
ください。やり直しま す。
완벽한 착지. 아이고, 뭐 점점, 아이고, 점점 아주 쇼를 하고 있어 정말. 뭐 사형시키니? 타이밍이 은근히 빡세네. 어? 아, 씨. 오케이. 아! 살려줘. 아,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왜? 아, 이 포즈가 마음에 안 들어? 왜? 완벽했잖아요. 아유, 살려줘요. 나 살려줘. 어떡하냐? 으이씨, 으이씨. 아, 됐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どうか信じてください。
됐다.
許し てください。
아우, 빡세. 자, 경찰서 가자. 그 법정까지, 그지? 경찰서에서 사간다고 되겠냐고. 이거 엔딩이 뭘까, 이거? 그냥 빨리, 깜빵에 가자, 그냥, 이거 사과한다고 될 일이냐고. 중범죄라고. 판사한테 지금 법정에서 지금, 되겠냐고, 이게.
この命に変えてでも償います。
깼다. 자, 출판할게요. 아, 너무 싫은 가시야. 아, 잠깐, 이거 너무 먼데, 이거 어떻게 넘어가? 잡았어. 이걸 넘기가. 오케이. <laughs> 미안해. 이거 안 돼? 미안해.
もう二度としません。
나이스. <laughs> 여기라도 하면 되지 뭐. 자, 여고생. 자, 증인. 자, 미안합니다. 죄송. 죄송맨. <laughs> 잠깐만, 까지마. 죄송할 땐 까지는 마. 발길질은 하지마. 그렇다고 까지마. 깔라고 하지마. 한 판에 가자. 자, 여고생에게 미안. 아유, 아유, 또 자빠졌다. 자, 오케이. 자, 이리 미안해. 걸쳤어. 걸친 죄송.
俺の人生これで終わりか。
<laughs> 나이스. <laughs> 자, 결국 감옥까지 오지, 그지? 그 되겠냐고. 죄송. 됐다. 아이, 자세가 마지막에. 오케이, 죄송. 왕죄송. 100점인데 1000점이나 넘었어.
逃げるつもりじゃ。
자, 감옥. 으씨, 뭐야 이거. 와, 씨. 미친 이거 씨. 아, 짜증나. 아, 보기만 해도 토 나오네 씨. 아, 씨. 아이씨. 아우, 뭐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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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세만, 자세, 자세. 아이고. 잠깐만, 이게 요 사이로 넘어갔어, 그지? 이거. 맞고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와우! <laughs> 와우, 완벽. 와, 대박. 대머리까지 아저씨. 아유, 놀고 있네 그냥. 아유, 놀고 있다. 이거 뭐 어쩌라는. 아유, 씨. 아유, 이 뭐, 아유, 씨. 이 뭐 하자는 거야 이거? 오, 누워야 돼, 엎드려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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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자. 깨자, 깨자. 아유, 아, 어디가? 아씨, 좋았는데, 씨. 처음 타이밍 중에. 오케이, 좋아.
저는 흉악범한테도 자숙해야 했는데 제일 무서운 놈이.
오케이, 좋아. 앞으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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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지마! 아, 와, 씨. 아무런 필요가 없어. 봐봐, 지금 봐봐. 지금도 운빨. 지금도 운빨. 오, 됐다, 씨. 아, 씨. 아, 너무 빡세다. 그래, 아까 맨 처음 그 가시보다는 그래도 금방 깼는데 너무 힘들다, 이거. 또 뭐? 여긴 뭐 하자는 거지, 이거? 와, 놀고 있는 거 봐. 아, 놀고 있어.
루테껌 좋은 사람 만나면 나눠주고 싶고 육검이라면 역시 루테껌.
이걸 어떻게. 야, 이거 깨야 돼. 이거 깨야 돼. 이거 진짜 깨야 돼. 진깨. 왜 안 가져? 잡어, 잡어, 잡어. 잡어, 잡어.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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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 손 걸려가지고, 뭐, 수갑도 아니고, 이 뭐 하자는 거야, 이게. 가자고, 손가락! 아, 장난하냐고. 아씨. 아, 좋았는데. 아니, 손가락 자꾸 걸리네, 이거, 손가락. 아, 이게 마지막 판이야? 이게 막판이에요? 오케이. 자, 마지막 판이래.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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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가자, 가자, 가자! 마지막 판이래! 자, 깨자! 짜! 따! 딱 봐도 마지막 판처럼 보여. 우연찮은 건가 봐. 밀어, 밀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안돼, 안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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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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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간다, 간다, 간다.
土下座土下座土下座。
<laughs> 주인공은 제 값을 받고 이제 새 사람이 되었어요. 여러분들은 살면서 이런 일이 없게끔 하세요. 이렇게 나쁜 짓 하고 그러면 안 돼. 몇 번을 사과하는 거야, 몇 번을. 아유, 힘들었다. 자, 고생했습니다. 예, 똥게임이었네요, 똥게임.